응? 차라리 언제 죽을지 알면 더 편할 텐데?
차라리 언제 죽을지 알고 있다면 더 편할 텐데.
내 물건들을 하나씩 곁에서 치우면 정말로 이 세상에서 나란 존재가 사라지는 것 같다.
네, 고객님. 그 주문하신 거 오늘 오전 중으로 준비 다 될 것 같아요. 어, 어, 아, 그 부탁하신 대로 수국화는 새 걸로 심었고요. 그 남이 있던 화분은 흙이 좀 많이 상한 것 같아서 새로운 흙으로 바꿔놔줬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아, 그, 저는 옆집 사는 이은하라고 합니다.
아, 저는 유우성입니다.
아,
좀 도와드릴까요?
정말요? 그, 제 가게가 바로 여기 앞인데 거기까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여기 놓아주시면 돼요.
아, 그럼.
아, 저, 잠깐 가게 구경해 보실래요?
어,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까지 도와주셨는데 한번 둘러보세요.
그래도 될까요?
천천히 둘러보세요. 예쁜 꽃이 정말 많죠?
네. 이 꽃들은 얼마 동안 피어 있나요?
음, 꽃들마다 다르긴 한데 이 장미는 한 일, 이 주 정도? 그리고 저 카네이션은 한 일 주 정도 피어요.
짧네요.
어, 피어있는 시간은 짧은데 꽃은 지는 것도 자세히 보면 되게 예쁘거든요. 피고 지는 것까지 합치면 그래도 꽤 길어요. 우성 씨, 오늘 밖에서 보네요.
어, 안녕하세요.
저 옆에 앉아도 돼요?
네. 저, 은하 씨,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떤 거요?
저번에 제 집 앞에 놔뒀던 화분에 꽃 심어주신 거 이유가 궁금해서요.
음, 우선 화분이 그렇게 밖에 나와 있는데 뭔가 버리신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아서, 아, 혹시 화분 훔쳐가신 걸로 오해하실까 봐 혼자 엄청 고민하다가 결국 직업병이 발동해버렸죠 뭐. <laughs> 만약 버린 게 아니어도 화분 주인이 좋은 사람이길 기도하면서 얼른 심어서 가져다 놨죠. 근데 다행히 우성 씨가 그만큼 친절한 사람이셔서.
글쎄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지금 바쁜 시간인가요?
아, 아니요. 오늘 곧 마감하려고요. 딱 아슬아슬하게 오셨네요. 아, 마침 새로 키우기 시작한 꽃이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네.
이게 쿠페아란 꽃인데 이 꽃잎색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이거든요. 어때요? 예쁘죠?
예쁘네요.
응? 대답의 영혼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니요, 진짜 예뻐요. 이런 예쁜 꽃들은 키우는 것도 까다롭나요?
음, 얘는 물을 여기 있다. 음, 얘는 물을 격주로 줘야 되는데 한 번은 제가 저번에 드렸던 꽃만큼, 그 다음에는 그거의 반만큼 줘야 돼요. 그리고 꽃잎이 어느 정도 피었다 싶으면 그만 줘야 되고요.
까다로운데요. 그 노트는 뭐예요? 직접 쓰신 건가요?
아, 이거요? 이거 제 꽃일지예요. 요즘은 인터넷에 이런 거 다 나오니까 잘 안 쓰는데 저는 제 꽃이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과정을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기록도 하니까 더 잘 자라더라고요.
<laughs> 혹시 집에 남는 노트 있으시면 한번 써보면서 제가 저번에 드린 거 키워보세요. 훨씬 예쁘게 자랄걸요? 아, 잠깐 구경하고 계세요. 저 얼른 여기 정리 좀 할게요.
은하 씨,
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떤 거요?
꽃 일지 쓰면 꽃들이 더 잘 자라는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그쵸?
만약에 시드는 과정도 일지에 쓰면 꽃이 더 예쁘게 시들까요?
지는 꽃이 아름답다면 그건 그 화려한 꽃잎들을 사방으로 보내려 애쓰지 않기 때문이다.
누구세요?